이거 진짜 이거 삼성전자 만약에 미국 주식이었으면은 진짜 한, 한, 한 오십 퍼센트 빠졌을 거야, 진짜. 어? 너랑 상의하지 않고 내가 한 게 있는데 <laughs> 추매했어.
뭐. 어? 작년 그 길고 긴 그 십 달러 때, 십 달러도 깨져 있을 때 그때 추매 안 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유. 그러니까 이십 몇 달러 때도 추매하고 앉아있네.
그니까. 응, 아유, 그니까 말입니다.
아유.
바보네.
바본가 지금도?
바보네. 왜 이렇게 훌쩍대?
아, 나 감기 걸린 것 같아.
아우, 얼마 전에도 그러지 않았었어?
냉방병 같아. 카페에서 한 일 두 번 했었던 게 그게 그것 때문에 냉방병 걸린 것 같아.
응.
아, 지금 완전 지금 콧물이 지금 가득 찼어, 지금 코, 코에 지금.
이렇게 약골이야. 아니, 이렇게 약골이야. 어?
아,
덩치는 산만해가지고 돼지같이. 아우, 진짜. 야, 면역 챙겨. 자, 면역 챙겨.
뭐야.
파이터뮨! <laughs> 광고 아니고. <laughs> 어, 우리 엄마가 목이 칼칼하거나 이렇게 좀 뭔가 기관지 쪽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거 먹으라고 준 거야.
어, 음, 알았어, 먹을게.
아우, 진짜. 어떻게 구십 킬로그램 나가가지고 저렇게 비실비실거릴까? 어?
구십 킬로그램 아니거든.
그럼?
구십이 킬로그램거든.
잘났다, 씨. 어제 테슬라 좀 빠졌대? 어젠 전체적으로 장이 좀 안 좋았나?
어, 전체적으로 장이 좀 안 좋았는데 그래도 뭐 테슬라 이 퍼센트 정도 빠졌고 이백칠십육.
어.
그다음에 애프터장에서도 살짝 빠졌는데 뭐 이백칠십사 정도.
음. 음.
그다음에 뭐 다른 종목들도 뭐 테슬라만 빠진 게 아니고 어제 뭐 아마존도 빠지고 구글도 빠지고 뭐 근데 이제 그 와중에 애플은 양전.
음. 올랐어?
<laughs> 어, 그다음에 마소도 양전.
음. 괜찮아. 애플 어젠가 빠졌었어. 어, 걔네는 뭐 그냥 지네 갈 길 가는 거고 테슬라도 지네 갈 길 가는 거고.
음.
그냥 요즘에 뭔가 좀 나스닥이 좀 이렇게 좀 조정을 받고 있다고 할까? 그냥 되게 그냥 조용히 그냥 왔다리 갔다리 그냥 하는 것 같아.
그냥 요새 되게 안 움직여. 그냥 요새 그냥 테슬라가 지금 얼마대에서 횡보를 했었지?
그니까, 어, 음,
한 이백사십, 오십?
음, 몰라?
이백오십, 육십인가? 뭐 그때에서 잠깐 횡보를 하고 이백팔십을 한번 탁 튀어 올라갔는데, 어, 그때도 이백팔십 이후로 삼백은 금방 가질 것 같았는데, 또 이백육십, 칠십, 팔십?
음,
여기서 또 좀 횡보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아.
음.
그래서,
아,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그냥 막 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잘 다지고 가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
어, 맞아.
어, 그리고 이제 언제냐? 그 월요일 날 우리 반장 열렸을 때 칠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 음. 그리고 살짝살짝 뭐 이렇게 있다가 어제 뭐 이 퍼센트 정도면은, 어, 아주 훌륭하지 뭐. 퍼센트 정도야 주식하면서 위든 아래든 얼마든지 움직일 수 있지. 나 오늘 아침에 막 삼성전자 때문에 난리가 난 거야.
왜?
실적 발표를 했나 봐.
어, 어, 어,
아주 개차반이 난 거야. 그 영업이익인가 뭐 하여튼 실적이 엄청 마이너스 구십육 퍼센트인가 그렇게 나왔어.
어.
가능한 수치야?
그래가지고 나는 "헉, 주가가 어떻게 되려나. 그 막 사람들이 막 칠만 전자 깨진다 막 난리가 난 거야.
응, 응,
그 막 사람들이 막 삼성전자 막 진짜 난리 난 것처럼 막 댓글이 그래가지고 봤더니 일 점 몇 퍼센트 빠지고 지금 보니까 이 퍼센트 정도 빠지더라고.
응,
어, 이 사람들은 주식을 하겠다는 거야 말겠다는 거야 그 생각이 들더라고.
응. 삼성전자가 이 분기 실적 전년 동기 대비, 전년 동기 대비 구십오 점 칠 퍼센트가 급감했다고?
응. 어. 어.
근데 지금, 어, 써있는데?
그 숫자 맞는 거지?
근데 지금 이 퍼센트밖에 안 빠진다고?
어. 어.
진짜 이거 미국 주식이었잖아?
어. 그치?
이거 진짜 이거 삼성전자 만약에 미국 주식이었으면은 진짜 한, 한, 한 오십 퍼센트 빠졌을 거야, 진짜.
<laughs>
어? 우리나라 지금 코스피 지금 어쨌든 대장주고, 진짜 이래서 그렇지.
야, 애국자, 애국 주식이잖아, 애국 주식.
야, 야, 전년 동기 대비 이 분기 구십오 퍼센트가 빠졌으면 진짜 이거는 진짜 나락 수준 아니냐, 진짜 이거는?
대박이지. 나는 보면서 내가 숫자를 잘못 본 건가. 아니면 우리가 사실 반도체 산업이 이제 어떻게 돌아가는지 정확히 모르니까 이런 게 가능한 수치일 수도 있어. 몰라. 그러니까 모르니까 난, 근데 이제 사람들이 그 더 주목하는 건 그거야. 칠만 전자가 깨지느냐.
응.
어, 이제 그게 더 이제 그런 건 거지.
칠만 전자가 뭐가 중요해. 진짜 이거 미국 주식이었으면은 진짜 이거 진짜 미국 주식 봐봐.
음. 대박이지.
넷플릭스나 메타 이런 애도 막 실적 발표하고 나서 막 이십, 삼십 퍼센트 그냥 확 빼버리고 그러는데 이거 진짜 미국 주식이었으면은 얘 한 진짜 한 오십 퍼센트 빠졌다 진짜.
대박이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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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지.
어.
난 잘못 본 줄 알았어. 어.
<laughs> 진짜 와 대박이네. 그래서 뭐 어제는 뭐 딱히 뭐 별일 없었던 것 같고, 근데 사실 너한테 어, 고백할 게 있어.
응. 뭐,
너랑 상의하지 않고 내가 한 게 있는데 <laughs> 추매했어.
뭐. 어?
추매했어.
어제 겨우 이 퍼센트 빠졌는데?
아, 아니 아니 테슬라 말고.
테슬라 말고 그럼 뭐?
테슬라 말고 Soxl 속슬 추매했어.
응. 아, 그랬어?
어.
그랬어? 그런데 좀 최근에 반도체가 계속 좀 그러기는 했어.
어, 최근에 이제 우리 평균 단가 위로 올라갔었어가지고 내가 그때 익절하자고 했잖아.
어, 맞아.
내가 본전 먹고 팔자고.
응.
근데
아, 진짜 죽일까, 진짜. 씨.
근데 떨어졌잖아. 어? 하, 내가 요새 감이 좋았는데. 어쨌든 근데 그건 뭐 지난 얘기니까는 뭐 할 얘기 아닌 것 같고, 어, 다시 또 떨어지고, 그다음에 최근에 또 Soxl이 이십 달러는 안 깨지더라고.
어. 응.
떨어져도 이십일 달러 대까지는 갔었던 것 같은데 안 떨어지더라고.
음,
근데 또 마침 또 삼성증권 계좌에 딱 한 이백만 원 정도 있었어. 한 이백만 원 정도 있고, 그래가지고 최근에 Soxl로 배당 들어온 것도 있고, 물론 얼마 안 되지만은 배당 들어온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또 그래도 그 뭐지?
음, 음.
평균 단가 대비 좀 빠져 있는데 또 이렇게 계속 또 이십 달러가 깨지고 추매를 해야 될까라고 생각 많이 했는데 막상 또 이십 달러가 안 깨지면 또 추매를 못 하는 거잖아.
그치?
어, 그래가지고 에이씨 또 이십 달러 깨지는 거 기다렸다가 또 추매 못 하는 거보다는 그냥 추매 한번 하자.
음.
뭐 그래가지고 어제 그냥 또 많이 한 것도 아니고 딱 추매해가지고 평단을 이십육 점 일 달러에서 이십오 점 팔 정도까지 영 점 삼 달러 얼마 추매 안 해가지고 낮췄어.
그래 뭐. 에이, 그래도 뭐 이백만 원 사가지고 뭐 영 점 삼 달러 낮췄으면 나쁘지 않네. 음, 잘했네. 근데 조금 아쉬운 건 우리가 참 그 십 달러대 참 많이 봤는데, 야, Soxl 팔 달러 간 적도 있지 않니?
어, 몰라, 그랬나?
아닌가?
몰라, 기억도 안 나.
내가 잘못 났나?
기억도 하기 싫어.
우리가 그래서 항상 십삼 달러 가면은 사자.
응.
그런데 우리가 기다리던 십삼 달러는 안 오고 지금까지 온 거였거든.
어, 맞아, 맞아. 아, 육 달러까지 갔었어.
그지?
어.
어, 예전에 내가 이제 팔 달러가 기억이 나는데 팔 달러, 십삼 달러 그러다가 우리가 기다리던 때는 그때는 이제 오지 않았고, 그러다 결국 이십, 뭐? 이십이 달러에서 추매를 했네. 어? 이십이 점 오십에서 추매를 해. 어?
아유, 주린이잖아. 어, 주린이니까 뭐.
아유, 정말. 어, 그 작년 그 길고 긴 그 십 달러 때, 십 달러도 깨져 있을 때 그때 추매 안 하고 그러고 있다가, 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유, 육 달러 때 추매 안 하고, 팔 달러 때, 구 달러 때, 일 달러 때 추매 안 하고, 십 달러 때도 추매 안 하고, 이십 몇 달러 때도 추매하고 앉아있네.
아이고야. 그니까, 응, 아유, 그니까 말입니다.
예. 근데 나는 이제 추매를 이십이 달러에서 왜 했냐면은, 그냥 여기서 이제 조금만 올라가면 우리 평단이고, 그래가지고 지금도 지금 환차익 포함해서 지금 보니까 계좌 들어가서 보니까는 지금 수익이야.
응, 응. 아, 진짜?
어, 지금 수익이야. 그러니까 환차익 포함했을 때 수익인 거야.
어, 어, 어.
외환 기준으로는 아직도 손실인 거지.
그치, 그치, 그치.
이제 우리 평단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는, 어, 그리고 또 이제 옐런 재무장관이 지금 또 중국 갔거든.
음, 왜 갔어?
그래가지고 이제 최근에 또 이제 반도체 얘기도 많이, 얘기도 많이 나오고, 그래가지고 이제 중국하고 좀 뭐지?
응,
오해를 피할 기회를 찾겠다, 좀 소통을 하겠다, 뭐 하면서 이렇게 날라갔어.
응,
그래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뭐 가서 막 깽판 부리려고 간 거 아닐 거 아니야.
응.
좋은 얘기 나누려고 간 거잖아. 그래서 어, 저는 나는 좀 이제 단기적으로 아주 빠른 시일 내에 그냥 살짝이라도 빨리 물 타가지고 이제 올라오면은 빨리 나는 이제 수익 실현하고 엑스엑스엘 이제 떠나 보내고 좀 처리하고, 그걸 가지고 이제 뭐 테슬라 일 점 오 배를 사든 테슬라를 사든 테슬라 월배당주로 사든 해서 좀 우리 너무 오랫동안 물렸었잖아, 에스엑스엘을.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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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좀 처분하고 싶어가지고 샀어.
응, 응.
그러니까 만약에 그냥 이렇게 가- 처분하지 않으려고 하면은 아마 이십 달러대에서는 추매를 안 했겠지. 왜냐면 십 달러대도 추매 안 했는데 이십이 달러 추매 왜 하냐, 바보처럼.
바보네.
바본가 지금도?
바보네. 어, 처분했는데 또 날아가는 거 아니야? 어,
그럴 수도 있지. 아니면은 또 이제 반대로 내가 샀으니까는 또 갑자기 막 엑스엑스엘이 막 갑자기 막 중국하고 막 갔는데 더 싸워가지고 막 어?
응. 폭락? 옐런 막 못 돌아오고.
어, 막 더 폭락해가지고 막 이십 달러 깨져가지고 하도 이십이 달러 추매했는데 또 한 이십 달러 깨져가지고 십 달러 대 오면은 뭐 다시 또 그때 되면은 또 돈 더 입금해가지고 더 추매해가지고 평단 낮춰놓으면은 또 좋은 기회일 수도 있으니까는.
<laughs>
반도체도 나는 좀 이렇게 up down이 심한 편이지만은 그래도 간다라고 생각하는 종목 중 하나이거든. 근데 몇 안 되는 믿는 종목 중 믿는 섹터 중에 하나야.
그치. 그러면 에스엑스엘 판 걸로 이제 또 뭐 테슬라 관련된 상품에 투자를 하시겠다?
어, 뭐 테슬라 일 점 오 배 레버리지로 팔았잖아. 뭐 기회 봐가지고 사던지 아니면 테슬라 세 배 레버리지 사던지 아니면 테슬라 월배당주 그거 한번 시작해 보던지 해가지고 테슬라 관련된 것만 하는 게 세상 잘 편하더라고.
음, 음, 음.
요새 뭐 또 막 뭐 무슨 뭐 조빈가 뭐식인가 뭐 그거 하고 또 막 아이온큐하고 또 막 이렇게 중소형주들이 또 꿈틀꿈틀 되면서 또 막 되게 큰 폭으로 상승해주는 그런 종목들이 많이 있거든.
응.
또 사람들이 또 거기에 물리고 있고 또 막 유행하고 있고 또 막 사람들이 여러 가지 추천하고 있어.
부럽더라. <laughs> 부럽더라.
근데 나는 그런 종목들이 단기간으로는 반짝했지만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잘 된 종목들을 하나도 못 봤거든.
이번에 나올 수도 있지.
삼 년 전에도 교와 비슷한 종목들이 되게 많았어.
응.
단기간 급등하고. 지금까지 잘 된 종 하나도 없잖아.
있을 수 있지.
그러니까 어, 나는 어차피 말해서 그런 종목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나중에 다 주가가 밀려가지고 증시가 밀려가지고 테슬라도 밀리고 그것도 밀렸을 때 결국 물 타고 있는 거는 그런 종목들 아니야. 테슬라에다 물 타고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테슬라 관련된 상품에다가 투자하는 게 세상 제일 마음이 편하고 그런 종목에 투자하는 것보다 뭐 수익률은 덜 먹을 수 있겠지만은 더 안전한 것 같아. 내 돈을 잃지 않고 투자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테슬라 관련된 파생 상품들이 더 훨씬 더 나는 안전하다 생각해. 그래서 난 그것만 하고 싶어. 그래서 Soxl 판 걸로
그럼 이제 Soxl도 안 살 거야? 반도체 이런 것도 안 살 거야?
엑스엑스엘도 살 거지, 살 거지. 근데 이제 많이 떨어졌을 때, 진짜 세배 레버리지는 어우 진짜 너무 진짜 너무 많이 배운 게 있어가지고 절대 상승장에서는 안 살 거고 그냥 많이 떨어졌을 때 그냥 진짜 막 사람들이 막 어 뭐 진짜 막 벌벌벌 떨어가지고 막 지옥 가는 거 아니에요?
응.
진짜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막 그렇게 막 다들 벌벌벌 떨고 있을 때 그때 막 과대 낙폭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막 빡 떨어진다 했잖아.
응.
분명히 세배 레버리지들.
응.
그럴 때만 살려고.
오케이. 그럼 Soxl도 이제 처분할 날이 얼마 안 남았네. 우리, 우리 계좌가 점점 깨끗해지네.
모르지. 모르지. 왜냐면은 여기서 또 이십 달러 깨져가지고 막 십 달러대 가가지고 또 오랫동안 거기서 하락하고 횡보했다가 막 몇 달 만에 다시 또 이십 달러 올라오고 그럴 수도 있어. 내가 추미했잖아.
아, 진짜 Soxl도 걱정이 없는데 Bulz는 지금 나스닥이 이, 이 상황에 어, 지금 어, Bulz는 아직까지도 마이너스 그 상태고 마이너스 육십 몇 프로야.
봤어?
어, 봤지.
나 요새 그 Bulz 계좌를 들어가 보질 않아.
안 보냐? 쳐다도 안 보냐?
안 그래도 어제 구독자신 분들이 물어보더라. 범피님 Bulz 수익률 지금 손실률 몇 퍼센트예요? 그래가지고 안 들어가 봐가 잘 모르겠는데 한 육십 퍼센트 될 것 같다고.
마이너스 육십 몇 프로고, 어, 근데 이제 이미 나스닥은 거의 정상까지 돌아왔잖아.
육십팔 퍼센트네 마이너스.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와서 Bulz를 또 물을 타기도 그렇고, 어, 참, 그래.
아니야, 근데 지금 우리는 마이너스 육십팔 퍼센트니까는 물 타도 나,
아니지. 나스닥이 오를, 오를 때 타야지.
아, 어쨌든 나쁘지 않아.
어, 아니야.
우리는 워낙 손실이 커가지고.
아니, 세배 레버리지는 아무 때나 물 타면 안 돼. 어, 그 정, 정비례하는 애를 좀 잘 보고 물을 타야지.
어, 어쨌든 뭐 엑스엑스엘도 오래 물려 있었고 우리 엔비디아도 되게 오랫동안 물려 있었잖아. 어쨌든 수익 실현했고 뭐 더 올랐지만은 엑스엑스엘도 너무 많이 물려 있었는데 이번 기회로 이번 물타기가 이번 한 번으로 끝날 것 같진 않아. 내 느낌에는. 내가 그 단기 바닥에서 주식을 추가 매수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 그러니까는 좀 어쨌든 단기간에 좀 엑스엑스엘도 탈출하면은 한 이천만 원 넘게 현금이 생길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 이천만 원 현금, 어, 이천만 원 남은 들어오는 현금으로 이때는 어, 좀 좋은 투자, 멋진 투자, 한번 멋진 단타 한번 해보자.
아, 그렇게 되네. 내가 멋진 투자 한번 해볼게. 어? 아, 나 요즘 살 게 없네. 내가 째려보고 있는 종목은
그렇게 너 왜 단타 안 쳐? 지금 천만 원 그대로 남아있어.
나 지금 계속 째려보고 있어. 내가 한 종목을 계속 째려보고 있다고.
째려보기만 하니까 지금 못 사고 있는 거 아니야.
아, 당연하지.
실행 옮겨야지.
기다려야지. 뭘 무조건 사. 어? 사가지고 수익 낼 건데 그럼 세금 내야 되는데. 어? 참나. 지금 때를 기다리고 있어, 지금. 매 눈으로 째려보고 있다고.
때를 기다리다가 망부석 되겠다, 망부석. 어.
아니야. 어, 기다리고 있어. 기회는 기다리면 반드시 한 번은 와. 알잖아. 어, 진짜 한 번은 와. 그때를 놓치지 않겠어. 에스오엑스엘은 내가 정말 상상도 못했던 거기는 한데 어떻게 진짜 어제 그 Soxl 추매할 생각을 했지? 진짜 생각도 못했어. 응.
내가 탈출한다. 조만간 기다려봐. 어. 내가 이번엔 네 말 안 듣고 내가 진짜 탈출할 거야, 내가 진짜.
하여튼 어. 왜? 왜 네 멋대로 해? 그거 네 돈이야? 어? 웃기고 있어 진짜. 응. 하여튼 뭐, 음, 잘했어. 나쁜, 뭐, 나쁜 뭐 그런 투자는 아닌 것 같아. 어. 탈출하면 좋고, 탈출하고 난데 또 날아가는 거 보면 또 배 아프고, 이제 그렇게 되면 뭐 너랑 나랑 이제 일 대일 돈돈 내는 거지 뭐.
아, 이제 세배 레버리지는 어, 딱 진짜 단타가 맞는 것 같아.
그래, 레버리지 일, 일 점 오 배도 마찬가지야.
워낙 변동폭이 심하니까. 어, 세 배짜리는 너무 커.
레버리지는 단타로 내가 원하는 수익률 먹고 빠지면 어, 수익 냈으면 해피.
응,
어, 그리고 내가 팔고 나서 날아가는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응, 응, 응.
그치? <laughs> 인정? 어, 콜. 그러면 그래, 너 추매 잘했어. 칭찬해줄게. 어. <laughs>
너한테 칭찬받으려고 한 거 아니거든. <laughs> 수익 실현하게 되면 칭찬해줘.
어? 수익 실현은 또 내가 결정하는 거지. 그렇지 않겠어? 오케이. 삼계탕이라도 먹어야 되냐? 왜 이렇게 골골거리냐?
아, 좋겠다.
어?
어, 은재 입국했대.
진짜. 아, 입국했대?
어.
아, 다행이다, 우리 은재. <laughs>